느티나무 경상남도 장애인 부모회가 주최하고 주관하는 제이십일 회 희망이 자라는 열린학교 졸업식이 이십이일 거창군 샛별초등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. 경남도청, 거창군청, 경남교육청, 거창교육지원청이 후원하는 이 행사에는 장애학생, 학부모, 자원봉사자, 각 기관단체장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. 범국민 의식개혁 구호를 외치는 것을 시작으로 장애 학생들이 준비한 공연과 상장 수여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졸업식이 진행됐습니다. 느티나무 거창군 장애인 부모회 김정수 회장은 십 년 동안 열린 학교를 운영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관계자들의 덕분이라며 앞으로 교실 확보, 교사 및 자원봉사자 수급 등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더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도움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군 관계자는 열린학교 운영을 위한 상시적인 공간 확보를 위해 노력하겠으며 성장하는 장애아동의 다양한 욕구를 반영하고 가족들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